자, 일단 여러분들 슬슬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 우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아, 진짜! 아, 진짜!
화이팅!
안 돼! 화이팅 하지 마! 화이팅 하지 마! 화이팅 하지 말라고!
자, 다들 장내에 계신 분들 다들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간단하게 이제 자기소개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덩큐씨. 예.
네네, 반갑습니다. 봉준이 형이 뭐 OX 퀴즈 한다길래 참여했고요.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너무 열심히 하지 말아라. 어차피 우승은 제 거니까. 너무 기를 쓰지 마시고.
만약에 상금 200만 원 따면 뭘로 하실 거예요? 뭐 어디다 쓸 거예요?
200만 원 따면 어버이날이잖아요, 또? 부모님이랑 맛있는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네. 이야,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 못합니다.
오랜만입니다.
안녕 못합니다. 오랜만 아닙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세요.
예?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동물원에서, 무파에서 동물원 만들던 개고요. 그리고 코창에서 발밑에다가 몸을 두고 못 찾아서 봉주님이 실컷 비우셨으셨던 차밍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들 들으세요, 여러분들. 이만희의 어떻게 보면 진짜 이만희가 만든, 예, 이만희의 뭐라고 해야 돼? 이만희 말만 따르는, 예, 진짜 이만희의 충신, 이만희의 검, 예, <clears throat> 이만희를 위해 살아가는 애, 오이의 검.
예? 예. 그쵸.
아니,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그쵸. 아, 저 같은 경우 요즘 종겜도 많이 하고 또 VR 풀트 같은 것도 좀 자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잘 살고 있습니까?
아, 그럼요. 나쁘지 않게 살고 있어요.
아, 그래요? 타요랑 같이 하고 있다는데? 뭔 소리예요, 요즘에? 타요랑 뭐 하는데요?
아, 타요님이 그 코테타 때 이제 또 인연이 생긴 이후로부터 좀 잘 데리고 다녀주셔가지고 또 이래저래 종겜도 같이 하고 여러 가지 좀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니, 당신 타요의 라로시예요?
예. <laughs> 아니, 이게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이게 사장님이 녹음기를 돌리셔가지고
차라리 밍챠가 나한텐 라롯이야 진짜.
그렇게 됐습니다. 예.
당신 타요의 라로시구나. 아, 오랜만이네.
아, 예, 그렇게 됐더라고요. 네네.
네, 오늘 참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오늘 높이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오늘 어버이날인데 상금탄 뭐 할 거예요?
예, 질문에 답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니까 꼭 부모님한테 쓰세요.
그쵸, 엄마, 아빠.
아시겠죠? 예.
그쵸, 네, 확인했습니다. 제가 또 효도 야무지게 해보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 다음. 예.
아니, 또 고로시가 됐네. 타요에라롯이라고. 그러니까. <laughs> 4만 명 앞에서 내타가 이만희의 검이 되어.
자, 그러면 다들 화면을 집중해 주시고 화면 첫 번째 문제입니다. 틀어주세요.
새벽 5시 40분. 저는 라면을 지금 끓일 건데 지금 배고파서가 아니라 라면을 끓여서 우리가 자고 있는 안방으로 들어가서 안에서 먹을 겁니다. 그러면 과연
자, 문제 나갑니다.
새벽에 자는 오리 옆에서 라면을 끓여 먹었다. 오리는 과연 3분 안에 깰까 안 깰까? 1. 3분 안에 깬다. 2. 3분 안에 깨지 않는다.
어려운데? X로 가봐 그러면.
자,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40살 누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예.
왜 깬다라고 생각하신 거죠?
아니, 사람 새끼면은 냄새가 나면 깨지 않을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반대. 자, 반대. 난초씨.
예.
왜 깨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 겁니까?
아, 뭔가 오리 언니면은 약간 피곤해서 못 들었을 것 같은데요?
오, 오케이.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첫 번째. 자, 영상 틀어주세요.
제발. 안 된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진짜로. 아, 진짜. 와, 예상했는데.
이후 패자부활전이 진행이 되는데,
일단 두 번째 문제를 했는데 33명이 탈락을 했습니다. 33명이. 예, 33명이 탈락을 했는데 패자부활전 하시는 분들 다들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안타깝게 떨어지셨지만 한 번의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나이스! 들어가자!
자, 다음 버튜버 스트리머 얼굴 보고 맞추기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무조건 맞춰.
10개를 풀었을 때 5개 이상 맞출 수 있을까요?
무조건 맞춰, 무조건.
맞추면
아, 근데 5개 이상? 10개에서 5개? 아, 잠깐만. 모르겠다. 제발만 식였다.
자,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르기 슛.
자, 5개 이상 맞출 수 있을까 없을까입니다.
아, 잠깐만.
5개 이상 맞출 수 있을까 없을까?
안 된다! 4개. 나이스!
이분 알 것 같아.
두 문제?
유샤.
아, 제발.
자, 세주세요.
와, 됐다, 두 문제.
자, 세 문제 중에 두 문제 맞췄습니다. 자, 네 문제 중에 두 문제.
오리담님 <laughs> 죄송합니다.
자, 네 문제 중에 두 문제.
이분
자, 네 문제 중에 세 문제, 다섯 문제 중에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세 문제, 5개 이상입니다.
도발.
자, 자, 이제 한 문제만
이쁜이.
피카! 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미쳤다!
패자부활전 축하드립니다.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띄워주세요.
예?
MSG 없이 해병대에서 이거 50개 넘게 했었어.
오!
예.
그러면 2급.
아, 그냥 될 것 같기도 하고.
화이팅!
안 돼! 화이팅 하지 마! 화이팅 하지 마! 화이팅 하지 말라고!
시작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준비! 시작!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게 된다고요? 이게 왜 되지?
나를 못 믿는 사람들 꺼져라!
아니.
축하드립니다! 야옹이빵 우승입니다!
예?
우승 상금은 200만 원이고, 예, 200만 원 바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예, 이런 또 재미난 VR 컨텐츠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참가해주신 모든 예, 스트리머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재미가 있었다 해요. 아, 진짜 도파민 미쳤다. 재밌다.